손흥민 주장이 보여준 결정적인 득점 능력 앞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올 시즌 손흥민은 득점왕 타이틀을 차지하며 리그 정상에 오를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손흥민 주장이 이끄는 토트넘은 오늘 이십삼 이십사 시즌 이피엘 십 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시작 전 토트넘은 칠 승 이 무로 승점 스물세 점을 획득하며 리그 선두에 위치해 있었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삼 승 삼 무 삼 패로 승점 열두 점을 기록하며 리그 십일 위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경기에 앞서 영국 스포츠 매체 풋볼 런던은 해리 케인이 떠난 후 토트넘의 전력이 더욱 강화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해리 케인은 지난 여름 우승 트로피를 위해 토트넘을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깜짝 이적했습니다. 그는 토트넘과 함께 프리시즌을 보내며 준비를 마쳤지만 뮌헨에서 오퍼가 들어오자마자 이적을 결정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케인 의존도가 높았던 터라 많은 이들이 올 시즌 토트넘의 부진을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캡틴 손흥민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러한 예상을 완벽하게 뒤집었습니다. 손흥민 주장은 아홉 경기 동안 일곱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을 무패로 이끌고 리그 선두의 영예를 안겨주었습니다. 풋볼 런던은 전 축구 선수 존 반스의 인터뷰를 인용하며 토트넘이 케인을 잃은 후 오히려 더 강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선수들 각자가 자신의 개성을 발휘하며 팀 전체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케인이 있을 때는 모든 공이 그에게 집중됐지만 이제는 그가 떠나면서 손흥민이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있으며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결정적인 스트라이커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케인이 최고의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클럽의 이익이 우선입니다. 이렇게 강조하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손흥민에 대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어요. 손흥민은 오랜 기간 동안 팀에 큰 힘이 되어준 선수입니다. 제가 그에게 무언가를 가르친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이미 뛰어난 선수죠. 그는 또한 주장의 역할은 겉으로는 빛나 보일 수 있지만 그만큼 무거운 책임감을 동반하는 자리입니다. 모든 이들의 시선이 손흥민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는 경기장 안팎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는 단순히 득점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강한 압박을 통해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경기 초반부터 토트넘이 손흥민을 앞세워 강력한 전방 압박을 가하며 크리스탈 팰리스를 몰아붙였습니다. 전반 구 분경 메디슨의 드리블 돌파와 패스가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상대 수비에 막혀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못했어요. 팰리스의 수비 조직력이 예상보다 탄탄했지만 경기의 주도권은 분명히 토트넘의 손에 있었습니다. 전반 십육 분경에는 히샬리송의 정교한 롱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팰리스의 수비진을 뚫고 공을 소유했으며 이어서 메디슨에게 패스를 연결해 공격의 기회를 엿보았지만 메디슨이 상대 수비에 막히며 아쉽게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내내 적극적으로 수비 사이를 파고들며 공을 전진시켜 나갔습니다. 그는 최전방에서 공을 받아 동료들과 적극적으로 패스를 주고받았지만 결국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못했습니다. 전반전 동안 토트넘은 팰리스의 견고한 수비를 완벽하게 뚫어내지 못했고 특히 손흥민을 향한 패스가 부족했던 것이 아쉬웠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전 경기와 달리 손흥민을 향한 전진 패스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고 메디슨과 히샬리송의 실수가 빈번하게 발생하며 팀 공격의 흐름을 방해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토트넘은 코너킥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때 클루셉스키는 살짝 독특한 전략을 취했습니다. 그는 메디슨에게 바로 패스를 시도했는데 메디슨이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잃고 있어 패스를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아, 정말 아쉽게도 토트넘은 얻어낸 코너킥 기회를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후반 칠 분에 파페 사르는 메디슨에게 패스를 보냈고 메디슨은 손흥민을 향해 마치 슈팅을 하는 듯한 강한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이 패스는 조엘 워드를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들어가며 자책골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팰리스는 비록 지고는 있었지만 전방 압박을 가하지 않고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손흥민을 찾아 전진 패스를 시도했지만 정확도 높은 패스를 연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후반 십일 분, 토트넘은 드디어 첫 번째 유효 슈팅을 기록했고 그 주인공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파페 사르의 정확한 롱패스를 존슨이 헤더로 메디슨에게 연결했습니다. 박스 안에서 메디슨은 빠르게 존슨에게 다시 패스를 보냈고 존슨은 그 패스를 받은 손흥민에게 연결했습니다. 손흥민은 침착하고 정확한 마무리로 골을 성공시켜 팀에게 소중한 득점을 안겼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리그에서 팔 호 골을 기록하며 이피엘에서 가장 뛰어난 골잡이 중 하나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날의 승리로 토트넘이 리그 선두 자리를 더욱 굳건히 지키게 되었고 손흥민은 팀을 이끌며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역사적인 순간들을 기리기 위해 일 군 경기에 출전한 선수들에게 레거시 넘버를 부여하고 있는데 손흥민은 이 중에서도 팔백오 번을 부여받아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토트넘 팀은 지난 이십육 일 그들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뭔가 특별한 소식을 팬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바로 선수들의 노고를 기리기 위해 일 군 경기에 출전한 모든 선수들에게 레거시 넘버를 부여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숫자들은 바로 토트넘 역사의 일부분이 되어버렸죠. 라고 팀은 설명했습니다. 한 번부터 팔백칠십구 번까지 선수들의 이름 옆에는 그들의 레거시 넘버가 새겨져 있습니다. 특히 시대를 상징하는 선수들에게는 짧은 코멘트도 함께 남겨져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는 그는 이제 세계적인 스타로서 토트넘의 전설이 되었다며 아시아 최고의 선수인 그는 북런던에서의 시간 동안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리고 이제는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편 영국 스포츠 매체 디 애슬레틱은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 소식을 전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다음 계약이 손흥민과 일 년 연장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만료되지만 토트넘에게는 일 년 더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이 옵션을 시즌이 끝나기 전에 발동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덧붙였죠. 지난 구월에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해리 케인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그러나 이후 재계약이 아닌 일 년 연장 옵션만을 발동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분노는 토트넘의 레비 회장에게로 향했습니다. 현재 팀의 주장으로서 그리고 토트넘에게 깊은 충성심을 보이고 있는 손흥민에게 보다 존중과 예의를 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진 것이죠. 영국 스포츠 전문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는 최근 한 기사에서 이번 여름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토트넘이 이제 손흥민과의 재계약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올 시즌 팀의 주장이 된 손흥민은 경이로운 활약을 펼치며 팀을 제대로 이끌고 있다며 그의 활약을 극찬했습니다. 레비 회장은 손흥민에 대한 깊은 존경심과 빠른 재계약 진행 의지를 밝혔지만 이 매체는 그의 말이 진정성이 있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과거 해리 케인의 buyback 조항 문제를 언론 플레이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과의 재계약 또한 언론을 통해 플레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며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더 나아가 재계약을 통해 손흥민에게 최고 수준의 주급을 보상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일 년 연장 옵션만을 발동할 계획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손흥민과의 일 년 계약 연장 옵션이 언제 발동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맨노 기자는 인터뷰에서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 조항을 발동시키기 위해 시즌이 종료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고 언급하면서 클럽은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 안심하고 있으며 그를 방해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다. 따라서 당분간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시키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올 시즌 주장 손흥민의 뛰어난 활약 덕분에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벤치로 물러날 때면 지난 시즌의 부진한 모습이 다시 드러나곤 합니다. 이는 토트넘의 경기력이 손흥민에게 크게 의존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것으로 스카이 스포츠와 같은 다른 영국 스포츠 매체 역시 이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최근 해리 케인이 팀을 떠난 이후 손흥민이 더욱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이 팀의 불안 요소 중 하나로 여겨졌던 지난 시즌과는 달리 올 시즌 들어 눈에 띄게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전하며 이는 단순한 기분 전환을 넘어서 팀 내에서의 그의 역할 변화와도 연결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들은 케인의 이적이 손흥민의 경력에 있어서 긍정적인 전환점이 됐다고 평가하며 서른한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팀에 있어 중요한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올 시즌 손흥민의 heatmap을 살펴보면 그가 골문에 더욱 가까워져 있으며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그의 터치 비율에서도 드러나 평균 십 퍼센트 미만이었던 이전 시즌들과 달리 이번 시즌에는 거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영향력이 크게 증가하면서 토트넘이 승리의 길을 걷고 있지만 반면 그가 없을 때의 팀의 모습은 공격력에서 다소 약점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그는 경기 내내 상대를 압박하며 수비와 상대의 패스 실수를 유발하는 활동을 통해 공격 찬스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를 벤치로 불러들일 경우 토트넘은 위기를 맞이할 때가 많다고 언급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우승을 노리는 토트넘으로서는 새로운 공격 자원이나 히샬리송의 부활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특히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오는 십일월 칠일 이피엘 십일 라운드에서 첼시를 홈으로 맞이하는 경기에서 그의 득점을 기대하며 팬들에게는 그 경기에서의 좋은 모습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